3번 카드 고르신 분들. 3번 카드 고르신 분들 8월 달 어떨까요? 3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뭔가 일을 하고 계셨다면 되게 오래 해왔었기 때문에 바꿀래야 바꿀 수 없는 일. 근데 지금 뭔가 상황이 힘든가요? 근데 지금 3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렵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렵고 막 잘 안 되고 수금이 안 되고 막 돈이 안 되고 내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돈이 안 되네. 이런 일이 아니에요. 이런 일이 아니고 그냥 내 마음, 내가 너무 이 일을 오래 해와서 아, 내 존재가 없나? 나는 뭐지? 아, 이렇게 살기 너무 이렇게 살아야 하나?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이건 갈등도 아니에요. 그냥 그런 거에 대한 나와의 싸움. 굳이 표현하자면 나와의 싸움. 그런데 8월 달에 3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하시는 일이 있으시면 직장 다니셔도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 흐름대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직장을 다니셔도 되게 좀 오래 다니실 직장, 스트레스는 있을 수 있지만 오래 다닐 수 있는, 그렇게, 그러니까 그만둔다, 바꿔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태. 그냥 약간 나의 존재성에 대해서만 좀 고뇌하고 조금 고민하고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이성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 카드 고르신 분들은 결혼을 하셨다. 그러면은 좀 갈등 상황이 있을 수 있겠다. 사귀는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없다. 만약에 애인이 없다. 그러면 이성운은 있어요. 네, 이성운 있고, 그리고 약간 썸까지 가능할 만한 정도의 발전 가능성이 있는 이성운은 있다. 네, 조금 본능적이거나 그냥 그런 감정으로 되게 가까워져서 그냥 순간에 약간 불붙는, 썸이어도 약간 그런 예의를 지키는 뭐 먹을래요? 우리 그날 어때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불처럼 만나서 불처럼 사랑하는 썸이어도 좀 그런 관계에 이성운이 들어와 있을, 이성운, 그 정도의 이성운 들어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금전 상태 좋아요. 이분들은 조금 돈 걱정은 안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돈도 8월 달에 많이 들어와요. 많이 들어오는데 또 많이 나가죠. 다른 달에 비해서 8월은. 일을 하고 있다면은 내가 내 발전을 위해서 학원을 다닌다든지 뭔가에 대해서 공부, 나의 커리어를 쌓기 위한 좀 그런 비용 지출이 많을 것 같고, 사업체를 운영한다 그러면 리모델링이나 아니면 장비 그런 거라든지 약간 그런 쪽으로 그런 돈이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하지만 금전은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게, 돈이 나가도 또 금방 이분들은 들어와요. 그래서 8월에는 뭔가 내 기대에 못 미친다 하더라도 또 금방 들어오니까 그런 거는 크게 관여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실 것 같고, 감정 기복 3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나를 빛내게 해줄 비법이라고 한다면 그냥 마인드 컨트롤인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 많이 흔들리는데 이게 내가 생각하는, 나 혼자 생각하는 고민이잖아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그렇게 큰 고민 상황이 있지 않겠죠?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 너 걱정도 없는 애가 너 왜 그런 스트레스를 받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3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취업 준비하신다. 그럼 공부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공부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3번 카드 고르신 분들 어떠한 상황에 있으신 분이나 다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요. 그래서 혼자 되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해도 딴 생각이 들어. 집중해야 되는데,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여기까지 리딩 해드리면 될까요? <laughs> 네, 그럼 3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즉흥적일 수도 있어요. 3번 카드 고르신 분들.
8월 달에는 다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주어진 운도 이렇게 다 상승되어서 좀 행복을 느끼고 마음도 편하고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